아, 날씨. 안녕. 어디 앉지?
나란히.
나란히?
어, 어 찾아 놔둬봐. 어, 우측에서 우측에서 세운 거야?
분위기 너무 분위기 없다.
어, 우측에 하나.
네, 불 꺼지고 있습니다.
잠깐만.
아, 죄송합니다. 저 정말 죄송합니다.
네, 컷 다시 한번.
어, 어떻게 웃음 터졌어. 아, 나.
이거 누구야? 명월이장 조금 위쪽으로 당겨. 안 보여요. 예, 갈게요.
자, 갈게요.
네.
스타트.
좋았어요.
아, 아, 켜.
너무 죄송합니다. 어떡해요. 나 죽고 싶어. 어떡해.
왜 웃지?
아, 모르겠어요. 아, 나 이게 너무.
자켓이 똑같다고 자꾸 웃기는 거야.
무슨 귀신?
아니, 아, 이상하게 친구가 하고 웃어.
죄송해요. 제가
맞아, 그렇네. 오빠랑만 웃네.
개그 할까 봐요, 개그.
아, 웃어.
그러니까.
아, 맞다, 맞다.
전 진짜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.
자기 거 다른 건 안 해도 될 것 같아.
알겠습니다.
그게 좀 웃긴 것 같아. 갈게요. 야. 진짜. 갈게요.
스타트.
아, 켜.
너무 따랐어.
보였어?
지진, 지진 왔어, 지진.
아, 딴 거 해. 아,
아, 어떡하지? 아, 어떡해. 큰일 났다, 어떡해.
예전 비워야 돼, 이거.
아, 나 미치겠네. 이거 시름시름 거려. 아, 진짜, 진짜 큰일 났어.
계속 보고 웃어요. 빨리 웃어놓고.
아, 진짜 큰일 났어. 어떡해. 아, 어떡해.
음, 컵 물 빨리 비우고 줘.
아, 어떡하니, 진짜.
어, 죄송합니다.
어, 정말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
저 원래 이렇게 잘 안 하는데.
죄송합니다. 아, 나 진짜 왜 웃긴지 모르겠어. 난 내 손이 왜 떨리지?
아, 나 진짜.
이거 아니, 점점 줄잖아. 처음, 처음 딴 건데.
귀신 와야 돼, 귀신.
아, 다시 이렇게 쏟아놓으면 안 되나?
자, 할게요.
그래야죠.
어, 어, 어떡해. 나 진짜 자신 없다.
참으세요. 가요.
자, 갈게요.
네.
스타트.
아, 켜.
마셔 두시오.
정말.
카트 됐고요. 네. 자.